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같이 어도비 엑스디를 활용해서 디저트, 컨셉, 피씨, 웹 디자인을 같이 한번 진행해 보는 자리를 가졌어요. 자, 우선은 상단 배너부터 영문으로 대강 느낌을 잡아주고 있는 과정입니다. 자, 지금 아무 텍스트나 그냥 긁어다 쓰고 있는 거예요. 말 그대로 레이아웃에 대한 구조를 짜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저런 문장 같은 거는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는 오늘 실제 회사에서 하는 디자인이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컨셉 디자인을 진행하는 거니까 거기에 좀 초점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저런 느낌으로 들어가겠구나. 아, 텍스트가 한 두세 줄 정도 들어오면 되겠구나. 화살표도 저런 식으로 들어가겠구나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은 다들 아시죠? 제가 디자인 작업을 할 때 항상 대충 어느 정도 느낌을 먼저 잡아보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확정이 된 레이아웃을 가지고 이미지도 좀 넣어보고 텍스트도 한글로 바꿔보고 이런 과정들을 저는 거칩니다. 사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돌아가는 방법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 방법이 그나마 저한테 좀 맞더라고요. 디자이너 분들마다 개인 취향에 따라서 작업하시는 방법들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꼭 어떤 게 정답이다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 대신 이제 신입 디자이너 분들은 처음부터 너무 디테일하게 작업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오늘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이렇게 러프 스케치 정도의 수준으로 대강 느낌만 한번 먼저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리고 이런 작업을 하기 전에 사전에 벤치마킹들을 많이 해보셔야 되겠죠? 그죠? 이런 순차적인 작업 방법이 나중에는 다 본인의 경쟁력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처음부터 너무 디테일하게 작업을 하시면 나중에 수정하기가 어려워요. 그죠? 왜냐하면 처음부터 너무 디테일하게 작업하다 보면 첫 번째로 체력적인 문제가 생겨요. 그죠? 분명히 혼신을 다해서 디자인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정도면 되겠다 하고 다들 마무리를 많이 지으시려고 하십니다. 왜냐면 내가 처음부터 디테일하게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체력도 없을 거고, 아, 이 정도면 되겠다 하면서 자기 합리화를 하기 시작해요. 근데 사실 우리가 디자인이라는 건 시간을 들이면 들일수록 퀄리티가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물론 어느 정도 이제 한계치가 오게 되면 거기서 픽스를 하긴 해야겠지만 초반부터 너무 달리다 보면은 본인이 분명히 더 역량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체력적으로 몸이 지치면 정신적으로도 지치고 마음이 흔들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디자인을 처음 접하시거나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러프하게 여러 가지 아이디어, 틀에 박혀있는 생각 자체를 걷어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웹디자인에서 사용성이라는 걸 당연히 무시할 수는 없어요.
그쵸? 그치만 처음 하실 때는 우선은 사용성보다도 한번 본인이 어느 정도까지 비주얼을 뽑아낼 수 있는지도 한번 시도해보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사실 오늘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이런 디자인들 혹은 기타 유튜브에서 제가 했던 디자인들 있잖아요. 몇몇 영상을 제외하고는 사실 사용성은 거의 무시하다시피 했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전체 페이지에서 코너 코너 코너마다 레이아웃의 관점으로 보면은 괜찮은 레이아웃들도 꽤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웹사이트를 내가 이제 사용을 한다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어, 검색이 어디 있지? 여러분들 다들 눈치채셨나요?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이 디자인에는 검색이 없어요. 여러분들 웹사이트 사용하실 때 검색 없으면 어떨 것 같아요? 굉장히 불편할 것 같지 않나요? 그죠? 제가 지금 말하니까 다들 아마 눈치를 채셨을 건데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사용성을 무시하면서도 한번 디자인을 연습해 볼 필요성이 있어요. 그치만 이제 회사에서 실질적으로 디자인을 하실 때는 당연히 사용성까지 다 고려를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저는 그냥 유튜브니까 비주얼적으로만 한번 느낌을 잡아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비주얼적으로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분명히 호불호가 있을 거예요. 이 호불호가 있다는 거는 결국 정답은 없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냐에 따른 관점에 따라서 이게 좋을 수도 있고 싫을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사용성으로 한번 관점을 바꿔보면 결코 좋은 디자인이라고 우리가 할 수가 없는 거죠. 왜냐면 불편하니까. 그죠? 이 웹사이트 유아이, 유엑스 디자인이라는 거는 물론 비주얼도 굉장히 중요하고 이 메인 페이지 코너 코너의 운율감도 중요하고 이미지 사용 방법도 중요하고 비주얼적으로 다 중요해요. 근데 우선순위는 언제나 항상 사용성이 일 순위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아무리 이쁘게 만들어도 결국 불편하면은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옷을 한번 구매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아, 옷이 정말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쁜데 옷 재질이 막 삐죽삐죽해서 너무 까칠까칠하고 불편해요. 어떨 것 같으세요? 입고 다닐까요? 안 입고 다니겠죠. 몸이 불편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를 보면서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세요. 어, 이거 유튜브 보고 연습하면 디자인 실력 많이 올라가나요? 어, 글쎄요. 제가 웹디자인하고 모바일 디자인을 유튜브에서 자주 하긴 하지만 사실 사용성까지 고려하면서 디자인을 한 건 사실상 몇 개 없어요.
한 열 개 정도 될까요? 나머지는 좀 사용성이 많이 무시됐다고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에서 이제 유아이 디자인을 할 때 보통 해외 디자이너 분들 거를 많이 채용을 합니다. 벤치마킹을 쭉 해보다가 어, 이 유아이 괜찮다. 나도 한번 써보자. 어, 저 유아이도 나쁘지 않네. 나도 한번 써보자. 물론 conceptual한 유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레이아웃 자체에서 다양한 시도를 많이 해볼 수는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주얼적으로는 좀 얻어가실 수 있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조금 특이한 코너에 유아이가 있다던가, 아니면 font 크기라든지, 아니면 컬러감이라든지, 이미지를 따는 방법이라든지, 버튼 크기, 아이콘 크기, 간격, 그리드, 레이아웃에 대한 해상도, 뭐 기타 등등등 운율감을 잡는 방법, 이미지를 넣을 때 어떤 식으로 우리가 밸런스를 맞춰서 넣는지, 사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실시간 오시면 제가 직접적으로 다 보여드리면서 디자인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비주얼적으로는 도움이 되실 수는 있어요. 그치만 이게 사용성을 별로 고려하지 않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하는 이 기획자가 붙어서 직접적으로 같이 고민하고 만드는 디자인의 퀄리티까지는 안 나온다는 거죠. 이 비주얼적으로 퀄리티를 따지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결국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사용성이 기반이 된 디자인이 퀄리티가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이 사용성을 지키면서 디자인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웹사이트에 들어갔을 때 꼭 핀터레스트나 드리블에서 보는 듯한 이런 conceptual한 웹사이트들이 있어요. 스크롤을 하는데 인터랙션이 굉장히 화려하게 막 일어난다든지, 화면 전환이 예상치 못하게 막 움직인다든지 이런 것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conceptual하게 텍스트도 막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우측에 있다 좌측에 있다 하단에 있다 막 좌우로 흔들리거나 움직이거나 이런 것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 사이트들을 보면 와, 정말 이쁘다 라는 생각은 듭니다. 근데 거의 대부분 사용성이 무시되어 있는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사용성을 지키면서 디자인을 하면 절대 저렇게 디자인을 할 수가 없어요. 사실 접근성만 맞춘다고 해도 절대로 저렇게 디자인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다시 이제 우리 디자인 본론으로 와서 제가 영문으로 아까 느낌을 잡아놨던 거를 이제 다 한글로 바꿔주고 있는 과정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제 영문으로 했을 때 느낌이 좋은데 한글로 하면 느낌이 달라져요, 이런 말들을 자주 하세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영문으로 넣으면 더 이쁘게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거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결국은 한국이잖아요. 한국은 한국 사이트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한글로 들어가도 깔끔하게 정리돼 보이는 듯한 느낌을 가져갈 수 있어야 돼요. 사실 이런 것들은 적절한 영문과 같이 배합해서 활용을 하시거나 혹은 간격이나 자간이나 행간 이런 것들로 강약을 주면서 적절하게 조절을 하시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런 것들은 사실 기본기가 베이스가 안 돼 있으면 하기 어려워요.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그라데이션을 쓰거나 뭔가 그래픽적인 효과를 넣는 거는 보고 연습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디자이너라고 한다면. 물론 비전공자분들은 조금 더 노력을 하셔야겠지만, 근데 이 기본기라는 거는 누군가 거를 보고 한다고 해서 절대 늘지 않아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꾸준히 폰트나 간격이나 이런 기타 기본기를 꾸준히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오늘 디저트에 관련된 conceptual한 웹디자인을 같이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검색 없던 거 다들 전혀 눈치채지 못하셨죠? 비주얼적으로 다들 보시니까 그랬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웹사이트 비주얼도 중요하긴 하지만 결국 사용성이 일 순위가 돼야 된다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오늘 디자인에서 제가 약간의 conceptual한 느낌도 가져가긴 했는데요. 너무 복잡한 것 같아서 일반적인 레이아웃도 간간히 좀 섞어줬습니다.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감사합니다. 다음 디자인에서 뵙도록 하죠.